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이른 비를 신약 성경으로 말한다면 오순절 강림입니다. 이제 교회가 시작할 때입니다. 그때 이른 비가 필요합니다. 초대교회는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를 시작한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 당시에 얼마나 상황이 최악입니까? 예수님은 승천하고 없습니다. 그리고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위축되었을 것입니다. 나도 잡혀갈까봐 위축이 되고 무섭고 답답할 때 그때 눈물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명령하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위로부터 능력이 올 때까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른비의 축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딱딱함이 있고 메마름이 있고 불가능해 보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목표도 모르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오로지 그러니까 한마음 그런 뜻으로 아닌데 끊임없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로는 그냥 눈물만 나오고 좌절이 있을 때 그리스도인은 내 감정에 노예가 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이른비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찌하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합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계속 기도하니까 메마른 인생에 주님께서 이른비를 주셔서 옥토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한숨만 나오는 현실에서도 다시 기도하고 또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비의 축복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메마른 인생에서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